자, 이제 흔히 우리가 이제 카페라던가 블로그 뭐 모두 보면은 뭐 어떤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여러분들의 쇼핑몰과 뭔가 연결되는 그런 게 좀 필요한 경우는 링크라던가 아니면 배너 이런 방법을 많이 쓰죠. 유튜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 주소만 그 설명, 영상 올린 밑에 설명 부분에다 써놓으면 클릭하면 바로 떠버려요. 그 자체를 뭐라고 하냐면 링크라고 합니다. 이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인데요. 자, 이제 자주는 안 들어가고 있는데, 뭐 메뉴가 상당히 프로그램마다 다 틀려요. 제가 여기 카페 관리로 가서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네이버 서비스이기 때문에. 자, 이걸 또 찾아야 돼요. 자, 카페를 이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또 유리한 게 본인이 아니라 여러 명들이 거기 나의 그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동호회라던가 그런 느낌을 만들어 주셔서 아주 좋죠. 자, 이건 이제 카페는 블로그랑 틀리게 왼쪽에 큰 많은 카테고리가 쭉 분류가 나눠져 있는데, 이게 현재 모양이에요. 이렇게 보고 있다가 나는 어느 부분에다가 뭘 넣어야 되겠다 하는 부분을 좀 고려를 해서, 요게 그림이겠네요. 여기서 나 뭐 하지? 나 링크 넣어야지. 어디다? 예를 들면 뭐 특정한 부분에다 놓고 링크를 제가 더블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뭐 새로운 링크라고 들어가 있죠. 새로운 링크. 자, 링크 주소를 입력해 주십시오. 아직 준비도 안 했어. 보니까 여기는 여러분의 쇼핑몰 주소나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 채널을 좀 소개할게요. ongolzin TV 써봤고, URL을 알아야 되겠죠? 예, URL. 여러분 그 URL은 꼭 메모장이나 어딘가 꼭 써놓으셔야 됩니다. 자, 맨 위에 있는 저 주소를 잠깐 복사. 좀 소리가 들어갔어요. 자, 그 다음에 밑에다가 이렇게 드래그 한 다음에 붙이기. 이게 이제 카페예요. 카페. 카페는 링크라는 걸로 그냥 자기가 원한다면 판을 도배하듯이 이제 글자로밖에 안 떠서 카페 같은 경우는 대문이라든가 이런 걸 좀 이용하기도 합니다. 저장 성공적으로 반영됐다고 하는데 어디 있는 거야? 위치를 자기가 넣은 위치를 봐야 되겠죠? 야. 그래서 추가가 되어 있는 위치가 여기 있네요. 과정 소개 자리에 들어가 있는데, 예, 꾹 끌어올려서 그냥 여기 공지사항, What's new, 예, 이게 이름을 정하기도 하고 해서 카페 같은 경우는 깔끔해요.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제목도 하나 만들어 놓고 그 안에 구분선으로 해서 이렇게 애들이 칸칸이 이렇게 치게 좀 해줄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저장돼 있는 상태에서 What's new 안에 카페의 예를 보여드리는데, 카페 네이버 회원이시면 자주 들어가시긴 해야 돼요. 쉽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우측에 What's new라고 하는 부분 여기 보실까요? 요거 이게 카페의 링크입니다. 링크. 제가 눌러볼게요. 탁 뜨죠? 예, 이거를 링크라고 해요. 글씨 클릭하면 뜨게 하는. 예, 게시물을 써도 마찬가지겠고요. 그러면 우리는 블로그에다가 배너를 달고 싶다. 배너 쓰시면 좋죠. 일단 블로그에 이용하시기 위해서는 블로그 같은 경우는 블로그에 관리 들어가시게 되면 기본 꾸미기 자리가 보시면 스킨 다음에 나오는 레이아웃 설정 부분을 눌러주면 요런데 뭘 넣어줄까 하는 그런 공간들이 나와요. 물론 관련 없는 애들은 꺼도 돼요. 제가 뭐 환율에 관심이 있어갖고 제가 눌러봤던 거였고, 달력, 시계, 뭐 카테고리는 뭐 필수로 들어가고, 여기에 나는 내가 만든 그림으로 배너를 넣고 싶다라고 한다면 배너를 넣으실 수가 있는데 그림 작업을 하신 걸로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네이버 자체의 카테고리, 예, 카테고리는 메뉴, 글, 동영상 관리에 가보면 이것도 잘 찾으셔야 되는데 우측에 카테고리 관리라고 있어요. 이 카테고리 관리에 추가하는 게 뭐가 될까요? 저는 B2B를 비밀글로 해놨는데 구분선, 비즈니스, 뭐 웹 제작 소스, 구분선, 카테고리 하나 여기다 넣어줄까? 추가. 근데 게시판밖에 안 돼요. 게시판. 글을 쓰는 역할을 많이 해주고 나머지는 다른 설정이 없어요. 다른 설정이. 자, 근데 여기는 이제 제가 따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요거는 배너 게시판이라고 제가 배너 게시판 써보겠습니다. 배너를 자기가 만들고 싶은 애를 준비해 주는 거예요. 일단 비공개도 괜찮고요. 다시 보자. 이름을 제가 배너, 배를 넣어라.
자, 됐고 비공개 확인 버튼을 꾹 눌러보겠습니다. 아무도 안 들어와서 여기 마치 포함된 것처럼 보여서 약간 끌어올려 볼게요. 더 조금 내려와 봐. 예. 이게 속하는 것처럼 하려면 이렇게, 나갈 때는 이렇게, 순서는 어금니 꾹 물면서. 자, 됐으면 확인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여기는 나만이 올릴 수 있는 어떤 이미지라던가 그런 글을 좀 써볼 텐데, 미리 캔버스라고 예전에 한번 소개해 드렸었죠. 미리 캔버스에 가서 요 이미지를 저는 넣고 싶었어요. 그래서 요 이미지를 그 실정에 맞게 만드신 다음에, 자, 지금 근데 배너를 올리려고 하는데 배너의 크기가 여러분들의 그 크기랑 좀 맞아야 돼요. 그래서 새 탭에서 자, 이거는 프롤로그를 이용하기로 제가 써서 그렇고, 블로그 자리에다 만약에 노출시켜 볼까? 자, 넣고자 하는 데가 딱 정해져 있는데 일단 이미지가 그리 크지 않다. 자, 미리 캔버스에서 일단 샘플 크기를 하나 정해놓고 160이면 그렇게 크지 않은 크기라 제가 원했던 부분이네요. ongolzin TV인데 ongolzin 마켓. 자, 이거 임시로 제가 써보겠습니다. ongolzin TV. 자, 입력을 하고 난 다음에 다운로드를 눌러봤습니다. 자, 나는 이걸 배너로 쓰고 싶어. 다른 이름으로 해서 배너라고 이름 써보고 싶어요. 배너. 영어로 쓸게요. 왜 영어로 써야 되나요? 영어 이름으로 해야지 깔끔하게 뜨거든요. 아니면 그냥 바라고 해도 되겠고요. 봐, 나 좀 봐. 오케이? 보이시죠? 뭐, 반도 괜찮고 배너의 줄임말로 저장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의 블로그로 한번 잠깐 가보겠습니다. 자, F5번을 눌러보고요. 새로 고침. 자기 블로그에 자기가 만든 게시판이 있나? 찾았다. 잘했어. 들어가 봐. 그리고 글쓰기. 나만의 글 쓰는 거야. 그렇죠. 사진을 미리 좀 찾아서, 늘 나오는 거니까 내 PC에서 찾아봤고요. 올리기를 눌러봤습니다. 자, 올라가 있고요. 여기는 그냥 이렇게 무슨 글이든 메일이든 제목이 있어야 되죠.
TV 배너. 자기가 알아볼 수 있게 써주시고 일단은 저장을 누르셔야 돼요. 비공개로 되어 있는 형태인데 확인. 자, 됐고 수정으로 잠깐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네이버에서는 그 에디터가 두 종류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이전 에디터고요. 여기 보면 HTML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 항목이 있어요. HTML. 밑에 보시면 에디터는 글자 쓰는 부분이고 이거는 편집할 수 있는 부분. 이야, 상당히 복잡하죠. 이거는 우리가 직접 치기는 어려운 거죠. 자, 그냥 해도 되고 너무 어려우시면 다시 에디터로 가시고요. 자, 내 유튜브 주소가 어떻게 되지? 예, 이런 거를 아니면 여러분 쇼핑몰 주소. 자, 알아냈어요. 그리고 이미지를 딱 선택해 봤습니다. 야, 이게 누르고 난 다음에 이미지를 딱 누르고 여기 보면 URL이라고 돼 있어요. 이미지가 이렇게 회색으로 보여야 돼요. 너 URL 내가 누르면 여기 넘어가는 거야. 너 알았어? 해놓고 적용 버튼을 눌러보고 잘 넘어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안 넘어가면 안 되는 거고. 확인. 뜬다. 뜨면 나 예쁘게 꾸민 그 무언가로 뭔가 준비를 하셔야지. 안 그러면 그러면 수정을 딱 눌러보고요. 왜 수정을 자꾸 눌러요? 왜냐하면 들어가서 걔를 봐야 되잖아요. 어? 자기가 작업할 수 있게. HTML 눌러놓고 보면은 여기 아주 복잡하죠. 요거를요, 컨트롤 A 카피를 해놓을게요. 카피했죠. 이거는 현재 네이버 블로그에서 사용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관리자 모드는 그냥 새 탭에 띄워놨네요. 잘했다. 잘했어요. 자, 꾸미기로 가야 돼. 그러니까 한 탭은 띄워놓고 해주면 좋아요. 됐고, 레이아웃 설정. 요 동네가 박스들이 보이는 공간이거든요. 자, 위젯을 직접 등록해라 라고 나와 있는데, 위젯 직접 등록을 이걸 딱 눌러볼게요. 저 가로 세로 이거 지켜주세요. 요거 좀 느껴주시면 더 좋겠네. 사이즈 저기 170이요. 세로로는 길게 해도 돼야. 야, 그 170에 세로 600이면 길게도 만들 수 있는 긴 뭐가 될 것 같은데요. 위젯 이름을 정하래요. 그래서 보통 쓰면 위젯 이름을 정해 주셔야 돼요. 그냥 밴이라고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너, 이 밴 1 오케이. 위젯 코드를 입력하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거를 딱 붙여보고요. 미리 보기를 눌러보겠습니다. 됐어? 다음 눌러볼게요.
등록 눌러야 돼요. 등록, 등록, 등록. 정상적으로 반영됐다는 메시지가 보이면 어딘가는 등록된 거고요. 저기 내 위젯 만든 거 어디 갔노? 밑으로 쭉쭉쭉 내려보겠습니다. 체크가 돼 있죠? 넣을까 말까? 아이, 넣어줘. 페북도 있네요. 나 넣어줘. 어디 갔어? 여기 있는데? 잠깐만. 명언 지워버려. 요즘 누가 명언 따라가나? 행동으로 해야지. 딱 잡고 날씨 위에다가 시계보다 달력보다 눈에 띄게 카테고리 다음에다 넣어볼게요. 검색, 검색 이런 거 못 지우는 애들이고요. 순서 바꾸거나 지우실 수도 있어요. 날씨 궁금하니까. 모르는 애들도 많아요. 다음에 적용 버튼을 꼭 누르셔야 됩니다. 적용 안 되고 계속. 자, 블로그에 한번 잠깐 가볼게요.
선생님,
틱. 예!
와, 쌤, 이거 올려주신 거죠?
배너 성공!
네.